저는 전업주부로 십 년을 있었기 때문에 무슨 일을 할까 굉장히 고민이 많았어요. 바이 조희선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방송도 시작을 해서 엠씨로 진행을 하기도 했고, 주부의 경력이 아니었으면 지금의 조희선은 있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김명민, 황신혜, 김태균, 김영철 연예인분들의 공통점이 뭔 줄 아세요? 아, 얘기하신 분 있으시네요. 네, 제가 그분들의 집을, 어, 인테리어한 사람입니다. <laughs> 저는 인테리어 디자이너로도 활동하고 있고요. 다수의 인테리어 책을 집필하기도 했고, 아, 인테리어 관련 엠씨, 공중파 엠씨를 지금 오 년째 진행하기도 하고 있고요. 공간 디자인학과 겸임 교수로 재직 중이기도 합니다. 뭐 엄청나게 디자인 관련 공부를 했던 사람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관련 전공을 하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쪽의 커리어를 꾸준히 쌓아온 사람도 아닙니다. 예, 저는 심지어 경력 단절 주부였습니다. <laughs> 그리고 결혼 전에는 심지어 다른 일을 했었어요. 네. 어, 제가 결혼 전에 첫 직-, 직장이 그 벤스라는 수입 자동차 회사였는데요. 그 시절만 해도 여자들이 그 외교관 딜러 파트나 일반적인 자동차 딜러로 일하던 시절이 아니었어요. 어, 그래서 회사 입장에서는 제가 홍보로 쓰기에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저는 그 당시에도 매스컴에서 우리나라 첫 여성 딜러 일 호로 활동을 한다라는 기사들을 많이 신문이나 매거진에 내게 됐고요. 그렇게 시간이 지났습니다. 근데 공간 디자인 일을 너무 하고 싶었었어요. 그 딜러 일을 하면서도 어, 내가 하고 싶은 일은 공간 디자이너 일인데 왜 내가 여기 있지? 라는 생각을 좀 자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동안 모아둔 돈을 가지고 유학을 결심을 합니다. 근데 사람 일을 잘 모르더라고요. 유학을 결심을 하고 있었는데 남편을 만났어요. 아, 이 남편을 만나고 나니까 결혼과 동시에 직장도 유학도 모두 날아간 거죠. 네, 저 그러면서 아이 둘 낳고 열심히 전업주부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어, 일이 좀 생겼어요. 음, 어, 갑자기 그 친정에서 전화가 왔어요. 아빠가 갑자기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어, 전날에도 제가 아버지하고 통화를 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돌아가셨대요. 그런데 저는 그 상황들이 굉장히 좀 힘들었어요. 이유는 뭐냐면 그 전에 제 남동생이, 어, 이십 대 중반에 갑자기 길거리에서 픽 쓰러집니다. 그러면서, 어, 의식이 없었어요.
어, 아빠가 약사셨는데요. 병원에서는 가망이 없다라고 했고 아빠는 어떻게든 아, 어, 동생을 살려보겠다고 계속 간호를 하셨어요. 그러시다가 심장마비로 갑자기 돌아가신 거예요. 어, 부고를 알려야 되는데 <laughs> 제 전화번호부를 보니까 어, 제 친구 몇몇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어, 발인이 다가오고 있는데 어, 남자들을 구해 오라는 거예요. 여섯 명 정도를. 어, 근데 갑자기 막막해졌어요. 어디, 어떻게 구해야 되지? 관을 들려면 젊은 사람들이어야 되는데 어디서 구해야 되지? 근데 처음으로 그때 제가 일이 없다는 것이 이렇게 이런 상황으로 연결될 거라고 생각해 보지 못했던 것 같아요. 어, 그 상황이 전적으로 남편한테 의지를 해야 되고요. 남편 쪽 회사 분들이 오셔서 새벽에 발인을 하잖아요. 관을 들어주는 일이 어, 생겨난 거죠. 아, 별일 아닌 것 같지만 저한테는 굉장히 이게 남편한테도 미안하고 나는 내가 왜 일을 가지지 않아서 왜 이 상황까지 왔을까라는 생각을 처음 해보게 됩니다. 그러다가 삼 개월 후에 또 동생이 하늘나라로 갔어요. 한 해에 남자 둘이 어, 하늘나라로 간다라는 건 집에서 흔한 일은 아닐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시작하게 됐죠. 일을 하자. 저희 집을 실험실 삼아 일을 시작을 했는데요. 단순한 일이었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는 감각이 있다면 홈스타일링이라고 하는 벽지, 바닥재, 뭐 소품, 조명 등을 가지고 집을 꾸미는 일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친척분들, 그다음에 가까운 지인분들 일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의뢰가 있지 않잖아요. 그런데 제 하루의 일상이 뭐냐면, 아, 바로 을지로 자재상가로 갑니다. 도면을 하나 끼고, 그리고 리빙샵들도 돌아다닙니다. 이게 모두 저의 일상이 돼버린 거죠. 아, 여담이지만 그 타일 파시는 회사의 사장님께서 그러셨대요. 저 사람은 매일 오는데 물건은 안 사가. 대체 뭐 하는 사람일까? <laughs> 이런 생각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다가 또 인터넷 그 카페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도 또 그것에 참가해서 교류도 하고 이런 일들을 빈번하게 하면서 지내던 경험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저희 집이 어, 인테리어 잡지에 실리게 되는 일이 생겨납니다. 제가 첫 인테리어 데뷔를 저희 집으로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그 기자가 무슨 생각이었는지 저에게 어, 작은 인테리어 칼럼 하나를 제안을 하더라고요. 예. 저희 집 취재를 해보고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니까 제가 적극성도 띄고, 어, 감각이 있다고 생각이 된 것 같아요. 한 페이지짜리 기사였어요. 그래서 연재라는 걸 시작하게 됩니다.
아, 어떤 거였냐면 싱크대에 예쁜 고무 장갑 걸기. 단순하죠. 예. 하지만 그 시절에 굉장히 오래된 이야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저 기사를 위해서 어, 동대문 쪽에 가면은 패션 원단 가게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원단을 사용해서 만드는 부자재를 파는 상점들도 있고 공방도 있거든요. 그곳에 가서 아일렛이라는 거를 발견을 하고 또 아일렛을 펀칭할 수 있는 기계를 쉽게 구입을 해서 이것들 가지고 how to가 있어야 돼요. 정확히 만들 수 있는 공정을 그, 그 주부에게 알려줘야지 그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그것들을 만들어내고 그리고 저희 집에서 예쁘게 세팅을 해서 하는 칼럼을 첫 페이지를 시작을 합니다. 그 제이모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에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검정색, 카키색, 뭐 오렌지색 이래가지고 걸 수 있는 고리가 있는 장갑을 판매를 하는데요. 믿거나 말거나 시조새가 접니다. <laughs> 아, 그때 당시에 제가 한 달에 한 페이지 연재를 하고 칠만 원을 받았어요. 근데 칠만 원을 위해서 한 달 내내 어, 여기저기 누비고 다니고 리빙샵을 다니고 공부를 하고 그리고 해외의 사례를 보고 이렇게 해서 연재를 하게 되니까 이것들이 반응이 좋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다른 잡지사에서 연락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이 일로 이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나요? 어, 제가 크거나 작거나 어, 그 당시에 리빙 컨텐츠를 관련한 잡지들이 한 일곱 개가 있었는데요. 제가 일곱 개 잡지에 크거나 작거나 제 기사가 다 실린 거예요. 어, 이런 일이 있더라고요. 그럼 이제 돈 계산이 이렇게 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조금 수입이 그전보다는 좀 늘어났겠죠. 어, 그러다가 아, 이거는 인테리어 디자인 일은 아닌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됐죠. 그러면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아는 공간을 꾸민다라는 게 아니라 새로 만들어지는 과정이 필요한데 이럴 때는 학교로 가야 되나? 라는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니까 저는 현장 경험으로 첫 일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그 현장 경험이 무엇보다도 이 분야에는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학교 대신 어, 작은 건설 회사에서 어, 빌딩을 올리시는데 그 건설 회사의 한 층을 제가 인테리어를 맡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육 개월 동안 그 건축 회사에 어, 빌딩 올라가는 옆에 작은 컨테이너 박스에서 육 개월 동안 디자이너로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 어, 그렇게 됐겠구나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게 아파트와 집과 달라서요. 건설 현장은 제가 생각하는 그 이상이었어요.
첫 번째, 아, 다 건설 현장은 외부잖아요. 그 현장은 또 남자분들이 다 건설사 기술자로 계시기 때문에 화장실 가는 게 보통 불편한 게 아니더라고요. 습하죠, 덥죠, 공사 현장은 열악하죠. 그리고 제가 그때 처음 알았는데 그 엠디에프라는 건축 자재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가구를 만들 때도 사용되고 그 다음에 건축물 마감재로도 많이 사용되는 자재인데요. 제가 그 알러지가 있더라고요. 밖에는 습하고 덥고 그 엠디에프 가루가 날아다니니까 저녁 되면 제 몸에 다 흡착이 돼서 집에 들어가면 온몸에 발진이 생기는 거예요. 어, 그래도 그 일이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제가 꾸준히 잡지 작업도 계속 병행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했던 작업들이 또 모두 잡지에 실리게 되는 게 되는 경우가 생겼어요. 근데 재밌는 건 저에게 오는 의뢰는 모두 작은 집 아파트 인테리어였어요. 어, 그러다 보니까 작은 집에는 더더욱이 아이디어가 많이 필요하죠. 저는 이십 평대에서 아이 둘을 키웠고요. 그리고 심지어 한동안은 또 시어머니까지 같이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어, 소형 아파트의 어, 그 불편한 점, 개선해야 되는 점, 그리고 어떻게 공간을 꾸미면 좋을지, 수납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게 저는 도가 터 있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입소문이 나니까 이십 평대, 삼십 평대의 아파트 의뢰가 많아졌고 또 이런 것들이 다 매거진에 소개가 되기 시작을 하니까 여기서부터 좀 일이 발생이 되더라고요. 아, 잠깐 또 앞에 제가 인트로에 그 연예인들 얘기를 했는데 안 할 수는 없겠죠. 연예인 집은 그럼 이 사람 또 어떻게 시작한 거야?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 있는데 연예인 집은 마찬가지로 잡지사에서 연결을 해줬어요. 매거진에서 제가 처음에 연예인 집 작업을 했던 건 말 그대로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스타일링이라고 얘기하죠. 집을 공사하기보다는 스타일링을 하기 위한, 잡지에 내보내기 위한 아름답게 꾸미는 그런 세팅 작업을 했는데요. 제가 공사를 진행할 수 있고 기초 설비나 이런 것들을 토대로 건축에 가까운 일을 할 수 있게 되니까 연예인들이 집을 고칠 때 같이 잡지사하고 연결해서 할 수 있는 일을 저한테 또 연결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지금 생각나는 건 김명민 씨예요. 예, 아시죠 여러분? 김명민 씨 제가 처음 만났을 때 베토벤 바이러스라고 그 드라마를 찍고 계셨는데요. 굉장히 한국의 차-, 탑 탤런트였죠. 근데 저한테 처음 만남에서 그 말씀을 하셨어요. 어, 저는 연기자로서 배우로서 전문가입니다. 실장님은 인테리어 전문가시잖아요. 저는 전적으로 실장님의 말을 따르겠으니 많이 생각해 주시고 많이 제안해 주세요.
오, 그 말이 오, 가슴이 너무 벅차고요. 이 대배우가 나한테 집을 의뢰를 하는데 자기 의견보다는 저의 의견을 따르겠다라고 하시는데 이게 저한테 날개를 단 것 같고 더 열심히 하고 더 스타일을 제안을 하고 더 많은 것들을 어, 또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계기가 되더라고요. 그 인연으로 지금 작년에 또 집을 이사를 하셨는데 제가 세 번의 그분의 집을 디자인하게 되는 또 어, 기회를 갖게 됐죠. 그리고 또 여기 세바시에도 출연한 친구예요. 지금은 제가 동네 동생이라고 부르는데 개그맨 아, 컬투, 예, 김태균 씨입니다. 아, 김태균 씨가 처음에 전세 살 때부터 제가 공간을 이제 만들어주기 시작을 했다가 그 인연으로 인해서 같은 비슷한 동네에 살고 있어서 제가 이제 동네 동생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주 친한 관계로 좀 유지가 되고 있죠. 이렇게 이제 연예인 일도 이어지다 보니까 제가 자연스럽게 컨텐츠라는 게 쌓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리빙 컨텐츠에 관련된 책을 내게 됐어요. 그리고 또 이 리빙 컨텐츠에 관련된 책을 내게 되니까 강의가 또 들어오더라고요. 강의가 들어오고 나니 또 홈쇼핑에서 리빙 관련 프로그램에 제의가 들어오게 됐고요. 또 다른 연재들도 또 잡지사에서 이어지기 시작했고 방송도 시작을 해서 엠씨로 진행을 하기도 했고 그리고 학교로 연결이 돼서 강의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한번 박수 쳐주시지 않으시겠어요? <laughs> 아, 지금 생각해보면 처음 시작이 뭐 거대한 욕심이나 거-, 어, 돈을 많이 벌자 이런 생각은 정말 일도 없었어요. 그냥 무조건 사회인으로 살아보자. 이렇게 되면은, 어, 내가 무언가라도 해내겠지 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그 제 후배들에게 자주 하는 얘기가 있어요. 단기 목표를 설정해라 라고 얘기를 해요. 이 단기 목표라는 게요, 어, 성취하고 나면요, 성취감도 생기고요, 자신감도 생깁니다. 그리고 이것들이 단기 목표가 하나하나 하나 이루어지면요, 그게 다른 일로 연결이 되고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는 지치지 않는 일이기도 해요. 어, 제가 이십 년 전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세상이 너무 많이 달라졌어요. 어, 자기의 컨텐츠라는 게 있기만 하면 플랫폼은 열려 있고요. 누구나 그 플랫폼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부가 봤을 때는, 어, 뭐 청소, 빨래, 수납, 요리, 홈스타일링 이런 것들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것들을 이용해서, 어, 에스엔에스 활동을 하시고 그것들로 일로 연결을 하셔서 하시는 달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처음 에스엔에스 시작했을 때요, 리빙 컨텐츠 관련된 그 후배들이 저한테 너무 많은 충고를 했어요. 뭐라 그랬냐면, 언니 전문가잖아. 전문가가 이게 에스엔에스 올리는 수준이 뭐야? 기획이 있어? 아니면 의도도 없고 좀 제대로 해서 만들어봐. 하지만 그 얘기 저 한 귀로 듣고 이쪽 귀로 흘려버렸어요. 이유가 뭐냐면 그 일은 제가 잘할 수 있는 일이 아니고요. 그것에 잘하려고 너무 얽매이다 보면 꾸준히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각자 잘 할 수 있는 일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목마르다고 생각을 하시면 일단 시작하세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요. 눈 질끈 감으시고요. 차근차근 배운다 생각하시고 시작해 보세요. 어, 제 이름을 찾고 제 이름으로 바이 조희선이라는 브랜드를 만들고, 그리고 지금까지 일을 하는 과정이 있었던 것들은 주부의 경력이 아니었으면 지금의 조희선은 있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다시 일을 시작을 하신다면 꾸준히 하시고, 어, 열심히 하셔서 그 이름으로 무엇인가를 이뤄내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